여담이지만 지난주에 약간 그 이슈가 있었잖아요.
예.
김민식 송찬의 트레이드설.
예, 예.
아, 그거는 여기저기 이제 물어본 결과 성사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.
예. 예. LG에서도 그렇게 뭐 사실은 논의도 구체적으로 안 된 부분이라 그리고 완전히 부인을 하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저는 이게 LG 입장에서도 지금 박동원 선수를 FA로 데려와서 주전 포수를 쓰고 있잖아요.
음. 네.
근데 세컨 포수까지 또 영입해서 쓰는 거는 명분도 조금 가져가기 어렵지 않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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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 이주원 선수라는 뭐 새 포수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뭐 LG가 올해 성적도 내야 되지만 뭐 리빌딩 얘기도 많이 하죠.
네.
리빌딩이라는 건 새 선수 이제 많이 끌어올려서 depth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당장은 그런 움직임이 없을 것 같고 그러나 다만 포수가 급한 팀이 나올 거 아니에요. 개막 이후에.
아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그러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.
아, 그렇죠.
근데 ’지금은 아니다. 예전에 삼성이 포수 한 주전급 셋 데리고 트레이드 한 해 만에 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정규 시즌 이후에 개막 이후에는 그런 얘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.